자, 원활한 결혼식 위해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아름답고 성스러운 결혼식을 위해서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 내빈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오후 3시부터 신랑 유우성 군과 신부 강선미 양의 행복한 결혼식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장 뒤에 계시는 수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안으로 입장해 주셔서 곧 있으면 진행될 예식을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더 거듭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뒤 신랑 유우성 군과 신부 강선미 양의 행복한 결혼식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식장 뒤에 계시는 수많은 내빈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안으로 입장해 주셔서 곧 있으면 진행될 예식을 축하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식장 내에 계시는 모든 하객 여러분들께서는 원활하고 품격 있는 결혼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은 모두 무음모드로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원활하고 품격 있는 결혼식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시는 스마트폰은 모두 무음모드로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